보기에는 예뻐 보였는데 발라보니 다른 립스틱, 열심히 꾸몄는데 별 효과가 없는 코디. 이 모든 것이 퍼스널 컬러와 관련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컬러를 바탕으로 해서 그에 맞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가는 과정을 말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장님은 어떤 타입에 속하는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늘 아래 같은 컬러는 없다. 알지?
네, 이제 컬러 진단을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아까 육안 진단은 마쳤고 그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미리 결과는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일단 기본 저는 흰색으로 해드렸고요. 골드가 올라갈 때랑 실버랑 올라갈 때 얼굴의 변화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얼굴의 빛의 변화 어떻게 변하는지, 윤곽의 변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골드 올라갈 때 얼굴의 변화 보셨죠? 실버로 변할 때 변하고 나서 보시는 게 아니고 변하는 순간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변하는 순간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어, 실버로 변할 때 얼굴이 약간 어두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음. 더 어두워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셨어요?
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골드를 올릴 때 얼굴의 변화, 실버를 올릴 때 변화. 음. 얼굴의 컬러감 같은 경우에는 골드 있을 때는 그대로 살아있죠? 실버로 갈 때는 좀 컬러가 빠지는 경향이 있고요.
네.
컬러가 좀 없어지면서 안색이 창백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 이분은 웜 톤이다, 쿨 톤이다라고 결정 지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일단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컬러들로 비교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가장 우리가 봤을 때 눈에서 아, 이 사람 피부 변화가 잘 보이는 게 바로 레드 컬러예요. 그냥 파장이 일기 때문에 얼굴의 변화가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레드 컬러를 올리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봄에 레드 컬러를 올렸을 때 턱선이 굉장히 가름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죠. 꼭 쉐딩한 것처럼. 그렇죠? 여름 타입의 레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름 타입의 레드로 넘어갔을 때 턱선이 분명하진 않지만 볼 부분에 윤곽이 살아나죠? 그러면서 얼굴이 짧아지는 느낌이 나요. 좀 더 어려 보이는 느낌이죠.
네.
가을 타입의 레드를 보여드릴게요. 가을 타입의 레드를 보니까 다시 내리기만 해도 벌써 턱이, 턱선이 확 살아나면서 여기 쉐입이 살아나죠.
어,
물론 예쁜 사람들은 다 예쁘긴 해요.
네.
근데 이제 어떤 분위기를 선택할 것인가?
네.
갸름해지긴 하지만 입 주변에 팔자주름 부분 어두워지죠? 그리고 턱이 들어가는 느낌이 납니다.
음, 음, 네.
겨울 타입의 레드를 보여드릴게요. 겨울 타입의 레드로 넘어가면 다시 볼이 방글하게 올라오고 깨끗하게. 하지만 여름 타입처럼 밝아지는 느낌은 덜해요. 음.
저는 이제 여름 타입 레드 했을 때 좀 더 약간 화사한 느낌?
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밝은 색을 댔으니까 밝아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네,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지만 가지고 있는 색소와 지금 여름 타입의 그런 색을 댔을 때 훨씬 부드럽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 볼의 윤곽이 살아나게 느껴지시고 다시 짙은 색으로 넘어갔을 때를 보면 눈 밑 어둠, 다크서클 생기죠. 팔자주름 꺼지는 부분 생기죠. 입 주변이 어두워지는 이런 느낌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네, 레드로만 보면은 또 나는 레드가 안 어울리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럼 또 블루로도 한번 봐볼까요? 네, 블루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비교해서 볼게요.
네.
봄 블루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봄 블루로 넘어가는 순간 턱에 라인을 보세요.
음.
우리가 애써서 턱에 필러를 맞았다고 하더라도 봄 블루로 넘어가는 순간 턱이 동그랗게 떨어지겠죠?
음. 네, 네.
좀 더 둥근 인상으로 변해요. 둥글었을 때에 이게 부드러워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이면 괜찮은데 조금 여기 볼이 부은 느낌으로 아까 여름 타입 핑크 했을 때는 이렇게 위에가 볼록했거든요.
음.
비교해 볼게요. 여름 타입의 레드를 했을 때는 볼이 위쪽이 볼록했죠.
음, 맞아요.
근데
네.
봄에 블루를 쓰니까 밑에가 볼록하죠.
네.
그리고 여름 타입으로 넘어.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볼 윗부분이에요. 볼 윗부분에 볼륨이 살아나죠.
음.
음, 그래서 꼭 마치 위에만 볼륨 시술을 한 느낌이 날 정도로 깨끗하게 올라오고 피부 있는 색소들도 옅어지게 보이게 됩니다. 가을 타입의 블루를 보여드릴게요. darkening이 아주 심하죠.
네, 그러네요.
오히려 레드 계열을 썼을 때보다 블루 계열을 썼을 때에 회색 darkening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눈 밑, 그리고 입술 주변, 그리고 팔자주름이라든지 이마에 오돌도돌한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 올라오게 됩니다. 겨울 타입을 블루로 보여드리면 오히려 겨울 타입은 좀 깨끗해요. 좀 깨끗하고 깔끔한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름 타입의 컬러가 좋을지 겨울 타입의 컬러가 좋을지를 고민해 볼 때 어디를 봐야 될까요? 자, 여름 타입의 컬러를 했을 때는요. 눈매를 보시면 여기 흰 부분이 더 하얗게 보여서 눈이 부드럽게 떨어져요. 겨울 타입 컬러를 대는 순간 눈 뒤쪽이 짧게 올라가면서 눈이 좀 올라가 보이는 느낌, 눈이 좀 몰려 보이는 느낌 납니다.
음, 네, 그러네요.
왜? 이 부분에 음영이 지면서 눈이 많이 몰려 보이게 되죠?
예.
원장님이 가지고 있는 피부 색소와 이 겨울 타입의 컬러를 만났을 때의 darkening이 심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겨울 타입의 컬러를 썼을 때 좀 더 얼굴의 비대칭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음.
옐로우로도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알려드릴게요. 자, 봄 옐로우를 썼을 때 나쁘지 않게 느껴지죠? 그런데 굉장히 노란색이 많이 올라오죠?
네.
근데 노란색을 쓰면 우리가 보통 warm tone, cool tone을 헷갈릴 때 난 노라니까 노란색을 써야 돼. 근데 색의 동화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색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색이 어떻게 보이느냐거든요. 노란데 노란색을 가까이 댔어. 어떻게 될까요? 더 노래지겠죠?
더 노래 보이겠네요. 예.
그런데 이렇게 파란색을 가까이 댔어. 노란기가 싹 빠지죠? 하얗게 피부가. 근데 같은 옐로우 중에서도 푸른기가 많은 옐로우를 썼을 때는 이렇게 흰빛이 돌게 되죠.
깨끗한 피부 표현. 가을 타입으로 넘어가면 다시 홍조가 올라오죠. 볼에.
네, 네.
난 아무 일도 없었는데 지금 바로 홍조가 올라오는 이런 사태. 가을 타입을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가을 타입 입을 때마다 나는 방금 찜질방을 다녀왔습니다.
좀 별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 나겠죠? 음, 겨울 타입 컬러를 쓰면 깨끗해 보이지만 새초롬한 느낌. 왜? 눈, 코, 입이 몰려 보이기 때문에 얼굴이 좀 더 뾰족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단하기로는 타입은 여름 타입으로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름 타입 중에서는 어떤 컬러가 가장 잘 어울리는지 베스트 컬러 뽑아볼게요. 말씀 처음 주셨을 때 보라색을 그냥 선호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보라색 계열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화이트 컬러가 있을 때 연보라 컬러만 올라가기만 해도 벌써 볼에 연보라색 치크를 한 것처럼 볼이 볼륨감이 살아나죠? 부드러운 이미지가 느껴지시네요. 근데 색감이 올라감에 따라서 얼굴의 변화가 어떻게 느껴지시나 한번 보세요. 색이 좀 더 선명해졌을 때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선명해지면
네.
어때 보여요?
좀 덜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선명해지니까 입 안에 그늘이 짙게 보이게 되죠.
음.
다시 부드러운 컬러로 넘어가니까 피부가 아주 깨끗해지면서 만족스럽죠?
음.
<laughs> 여기 윤곽이 살아나고 보통 다섯 살은 어려 보이거든요.
네.
그럼 색감이 좀 더 진해진다면 진한 컬러로 넘어갈 때 벌써 darkening이 오죠? 얼굴 부분의 윤곽이 달라지는 느낌, 원장님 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윤곽이 많이 변하시는 분들은 어떤 시술을 추천을 많이 해주시나요?
네. 어, 보통 이제 꺼진 부위는 필러로 조금 채워주고 이런 그 근육이 많이 나온 부위는 보톡스로 어, 줄이고 요렇게 뭐 윤곽 정리를 많이 하는 시술 받으시죠.
음. 네.
네.
그렇구나. 그럼 시술을 통하면 좀 더 이런 색깔도 써볼 수는 있겠죠?
음,
네. 좀 더 그레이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회색이 좀 더 들어가면 밝아지는 느낌보다는 입술 주변이 어둡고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 나네요.
음, 네. 칙칙해지네요. 네.
그러면 원장님은 좀 더 선명도가 높으면서 밝은 색을 쓰셔야 되는 거겠죠? 탁한 색을 쓰면 이렇게 어두워져요. 같은 여름 타입이라도 짙은 컬러를 쓰면 얼굴이 어두워지고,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선명도가 높은 색을 쓰면 피부톤이 맑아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은 여름 타입 중에서도 라이트 톤으로, 우리가 많이 얘기하죠? 그런 얘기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제일 안 사는, 선택 안 하는 <laughs> 컬러 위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음, 그렇죠. 네.
네.
보통은 그 좋아하는 컬러랑 어울리는 컬러가 같기가 힘들어요. 음. 우리가 베스트 컬러를 뽑아봤으니까 이제 worst 컬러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원장님, 직원분들의 제보에 의하면 원장님이 요런 컬러의 옷을 입고 자주 출몰하신다는 소문이 있어요. 상당히 이런 베이지 브라운 톤을 좋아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변, 컬러를 대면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나빠 보이진 않게 느껴지죠? 왜?
네.
부드러운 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여름 컬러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차이가 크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는 비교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좀 더 브라운이 들어간다면 턱이 짧아지죠? 그러면서 얼굴의 비율이 무너지게 돼요.
음.
다시 아래 턱이 통통해지게 되고 관자놀이 부분이 꺼지게 되고, 특히 원장님은 한국인 치고는 되게 아이 홀이 깊은 편이에요. 이 아이 홀이 진해지면서 나이가 들어 보이겠죠. 음? 다 오렌지가 들어가게 되면, 자, 오렌지가 들어가는 순간 수염 납니다. 턱에 수염 나고요.
음, 그러네요. <laughs>
그 우리 여기 턱에도 턱조개라고 하나요? 그 자갈턱이라고 하나요? 여기 보톡스 많이 맞으시죠?
네, 여기 홀- 네네네. 맞아요.
네, 노랑보다 오렌지 더 들어가면 바로 그 자갈턱이 티가 나게 얼굴이 변하세요.
어.
<laughs> 그리고 다시 좀 더 그린 계열로 갔을 때는 얼굴이 더 짧아지는, 노란기가 많이 올라오면서 광대 부분은 볼록하고 팔자 부분 좀 파이는 느낌이 나고요. 네, 많이 가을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최애하는 컬러가 뭐예요? 바로 이 카키색이죠. 카키를 하는 순간 어, 군대에서 오래 있었구나. 왜 미모 관리를 안 하시고 <laughs> 그만큼 darkening이 심해져요. 네. 부드러운 이미지를 잘 연출하시는 분들은 가을 타입이 잘 어울리세요. 어, 그래서 각자 자기한테 어울리는 컬러를 찾으면 그에 맞는 이미지를 연출하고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인데 정말 저한테 <laughs> 안 어울리는 컬러인지는 정말 몰랐네요, 그동안.
네, 원장님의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봤는데요. 제가 원장님의 일상을 좀 들여다봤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어떻게 입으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사진은 언제쯤 찍으신 건가요?
이- 아, 되게 한참 된 것 같아요.
그죠?
한 팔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음. 앳된 느낌이 나요.
네.
굉장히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하셨는데 그 연령대에 맞게 잘 찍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부드러운 느낌이 잘 보여서 좋긴 하거든요. 그럼 최근에 찍은 프로필 한번 보실까요? 어, 어, 원장님께서 추구하시는 바가 <laughs> 어떤 건지 제가 많이 연예인들 화보에서 많이 보던 이미지긴 하거든요.
네. 음, 네.
어떤 이미지를 추구하셨나요?
그냥 근데 뭐 이제 거기서 하라는 대로 <laughs> 한 것 같은데 사실 약간 이제 저는 약간 어 시크한 느낌?
음. <laughs> 네. 시크한 느낌, 음, 도시적인 느낌.
네. 네네네.
많은 분들이 컨설팅하면서 저 찾아오실 때 사람들이 저 부드러워서 우습게 보니까 시크하게 해달라, 카리스마 있게 해달라 얘기하시거든요. 그런데 아까 김희애 씨 사진 보여드렸죠?
네.
의외로 아이라인을 그렸다고 해서 카리스마가 느껴지고 멋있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네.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중요한 분들이 있어요. 원장님 그걸 가지신 분이에요. 엘레강스한 카리스마 가지셔야 돼요. 과연 인스타를 살펴봤는데 어떤 옷을 입으셨을까? 어, 헤어스타일과 의상 스타일을 봤을 때는 아, 우리 원장님이 굉장히 어, 패셔너블한 걸 좋아하시는구나. 패턴이 많은 옷을 즐겨 입으시더라고요.
어, 그렇네요.
그쵸? 네. 그런데 이 여름 타입 컬러를 아까 보셨다시피 굉장히 부드러운 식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여름 타입 사람들은 그런 부드러운 컬러랑 본인의 그 부드러운 이미지랑 분리가 안 되게 가져가야 돼요. 그라데이션의 느낌으로. 근데 패턴이 많이 있게 되면 원장님 얼굴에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옷 패턴으로 시선이 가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옷이 예쁘다고 했을 거예요. 어머, 원장님 원피스 너무 예뻐요. 원피스가 예쁜 거예요. 원장님이 예뻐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걸 잘 체크하셔야 되고 원장님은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입으시는 걸 전 말씀드리고요. 일단 저기 중간에 입은 주름 스커트를 보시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를 선택하셨어요.
네.
근데 위에를 티셔츠를 입었죠.
네네네.
근데 어깨가 좀 좁은 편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렇게 티셔츠를 입게 되면은 어깨가 부족해 보이는 게 뿐만 아니라 살이 많아 보여요. 음, 그래서 위도 지금 입으신 것처럼 이렇게 쉬폰 소재 블라우스로 입으시는 게 훨씬 저 옷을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어, 그렇구나. 어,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도 사실 조금 실제적으로 컬러 고르는데 좀 어려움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보통은 한 가지 옷에서 두 가지 컬러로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옷을 입었을 때에 얼굴 색이 변하는지, 그리고 윤곽이 어디가 들어가고 어디가 나오는지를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에서 중요한 거는 얼굴 윤곽이 변화하는 거니까. 그래서 원장님께서 그 부분 도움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이제 만약에 뭐 아무리 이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옷을 맞춰 입는다고 해도 뭐 백 퍼센트 만약에 뭐 자기한테 어울리는 컬러를 잘 못 찾는 경우에는 뭐 당연히 이제 맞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 컬러에 반사시켜서 뭐 주름이나 탄력이나 윤곽이 좋아지면은 좋은데, 그래도 완벽히 잡으려면 뭐 주름 보톡스를 진행하는 게 좋긴 좋겠죠. 그래서 어, 저는 표정주름 보톡스 추천을 드리고, 그다음에 요즘에는 입꼬리나 호두주름 아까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어, 그 외에도 뭐 얼굴 위쪽으로 보톡스를 많이 권유를 해드리는데, 호두주름이나 입꼬리 같은 보톡스 진행을 하시면 얼굴 아래쪽으로도 좀 더 웃는 인상으로 호감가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겠죠. 같은 사람도 색 하나로 인상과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퍼스널 컬러를 접목시켜서 우리 고객님들의 주름은 줄이고 볼륨과 탄력을 살리는 시술을 퍼스널 시술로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해주신 김도훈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김도훈이었습니다.
여러분, 딱 맞는 내성 없는 제오민 보톡스로 얼굴 전체 주름을 자연스럽게 펼 수 있고 모공도 줄일 수 있는데요. 다른 보톡스보다 좀 더 오래가는 장점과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좀 더 안전한 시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볼륨감을 채워줄 풀 페이스 필러 레스틸렌은 꺼져 있는 부위를 자연스럽게 채워주면서 얼굴의 탄력은 물론이고 안색까지 밝게 만들 수 있으니까 시술에 참고하세요.